홍익인간 7만년 역사 102 단군조선 단군조선 연대기 55 조선 제4대 오사구 천왕 천왕의 역사 하하나라 정벌. 서기전 2119년 임인년에 하주 상상이 덕을 잃어버리니 천왕이 식달에 개명하여 남람, 진진, 변변의 삼부의 병력을 이끌고 가서 이를 정벌하도록 하였는데 천하가 이를 듣고는 모두 복종하게 되었다. 하주는 하하나라의 주인이라는 의미로서 그 왕을 가리킨다. 하나라는 서기전 2224년에 우우가 단군조선을 반역하여 참칭 하왕이라 하면서 시작된 나라이며 제5대 왕인 상상은 부상이라고도 하고 서기전 2146년부터 서기전 2119년까지 28년 재위하였다. 하나라 왕상의 뒤를 이은 왕은 하나라 신하이던 예이며 후예 구라 하는데 바로 상상이 천하 백성들의 부모인 천자로서의 왕도정치를 하지 않게 되자 단군조선이 군사를 일으켜 하나라를 정벌함으로써 하나라 땅에 새로운 정권이 들어선 것이며 이에 하나라 신하였던 예가 상상을 몰아내고 제6대 왕이 된 것이다. 곧 예는 하나라를 견제하던 단군조선 구족 구이의 구원을 받던 세력이 된다. 서기전 2079년에 상상의 아들인 소강이 재위하기 전까지 40년을 예와 한착 이 하나라 땅을 다스렸다. 예의 신하였던 한착이 또한 권력욕 때문에 예가 한 상급의 역사를 본받아 예를 죽이고 왕이 되었던 것이다. 중국 측 기록에서는 서기전 2118년부터 서기전 2079년까지 40년의 예와 한착 한의 역사를 소강의 역사로 윤색하여 서기전 2058년까지의 22년의 소강의 역사를 늘려서 61년이라 기록하기도 하는데 이는 역사의 진실을 숨긴 명백한 역사날조인 것이다. 식달은 단군조선이 파견한 삼부군 부군 통솔 장군이 된다. 남남, 진진, 변변의 삼부는 곧 남국, 진안, 변안이 되는데 남국은 당시 하하나라에 가장 인접하던 단군조선의 제후국이며 변안은 곧 번안으로서 서방을 지키던 서부의 중추이며 진안은 북보의 중추이다.
즉 식달이 진한에서 차출된 군사와 번한에서 차출된 군사와 남국에서 차출된 군사를 인솔하여 하나라를 정벌한 것이다. 식달이 단군조선에서 차출된 삼부의 군사를 이끌고 하나라를 정벌하니 하나라의 정세가 뒤바뀐 것이며 하나라 왕이던 상상이 죽고 단군조선의 후원을 받던 예가 왕이 된 것이다. 이로써 하나라는 우우가 하왕을 참칭한 이후 계계, 태강, 중강, 중강을 거친 후 예에 이르러 단군조선의 실질적인 천자국으로 들어온 것이 된다. 한편 하나라 제5대왕 상상은 하나라의 왕통을 새로이 세운 왕이 되는데 상상의 선대왕인 태강과 중강은 형제간이 되며 중강의 아들인 상상이 왕이 되고 상상의 아들 소강이 하나라를 재기하면서 중강, 상상의 후손으로 왕통이 이어진 것이 된다. 마한의 상춘 구월산 삼신제 봉조. 서기전 2109년 임자년에 마한 근우지가 오사구 천왕의 명을 받고 상춘에 들어가 구월산에서 삼신께 제사 지내는 것을 도왔다. 상춘은 지금의 장춘이며 고구려의 초기 주도인 소위 누련으로서 늘봄이라는 뜻을 가지고 서기전 1285년부터의 단군조선의 후기 주도인 백악산하사갈이 있는 곳이다. 상춘에 구월산이 있으며 구월산에 삼신께 제사를 지내는 제천간이 있었다. 구월산은 아흐달산으로서 곧 아사달산이라는 말의 이두식 표기가 된다. 그래서 상춘이 백악산아사달 땅이 되는 것이다. 삼신은 천지인 삼신을 가리키며 천지인 삼신이 곧 일신이므로 대표격인 천신을 의미한다. 천재는 자연신이 되는 천신의 대리자로서 인격신이 되는 바 역대 한배달조선의 임금을 천재라 하고 돌아가시니 삼신으로 모시는 것이다. 즉 마고 한어머니 할미가 세상을 다스리고 하늘로 돌아가시니 천지만물을 주관하는 삼신이라 하는 것이며 한국 환국을 다스렸던 황궁과 유인과 한인 천재도 세상을 다스리다 하늘로 되돌아가시니 삼신이라 하는 것이며 배달나라 한웅천왕과 단군조선의 단군천왕도 세상을 다스리다 하늘로 돌아가시니 천재로 받들고 삼신으로 모시는 것이다.
한인 환인 이전의 삼신을 나한나한이라 하는데 나한은 곧 한인 이전에 한국 환국을 다스렸던 임금으로서 천재였으며 하늘로 돌아가시니 삼신이라 하는 것이다. 이는 삼일신 삼일신 사상에서 나오는 당연한 논리가 된다.